23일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 경기북부 일자리 박람회에는 인재를 찾는 기업들의 부스가 빼곡히 들어차 있었습니다. 각 부스에는 인사 담당자들이 구직자를 맞이하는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현장에서 1차 면접을 진행하고 추가 면접을 약속했습니다. LG전자 B2B 전문점 회사인 주원 C&I 관계자는 박람회에서 간단하게 면접을 보고 회사에서 2차 면접을 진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마요팩 관계자는 박람회에 다양한 연령층의 구직자가 찾아와 좋은 인재를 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중소기업 키움센터도 참가했습니다. 중소기업 키움센터는 인턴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청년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자 박람회에 참가했다고 전했습니다. 구직자들은 원하는 기업 부스에 찾아가 자신의 역량과 경험을 적극적으로 어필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공채보다 상시 채용으로 전환하면서 면접 기회가 줄었습니다. 일자리 박람회는 구직자들에게 좋은 취업의 창구이자 면접 경험 기회의 장입니다. 제조업 분야 기업 세 곳에서 면접을 보고 나온 김호 씨는 면접에서 어려운 질문은 없어서 가뿐히 합격할 것 같다며 활짝 웃었습니다. 사회복지사인 윤호 씨는 이 박람회에서 꼭 취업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왔다고 말했습니다. 한 취준생은 취업보다는 면접 분위기를 익히기 위해 행사장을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영업부인 기업의 면접 부스를 찾아다니던 이호 씨는 박람회는 좋은 기업이 많이 참가해 면접 연습을 하기 좋다고 전했습니다. 취준생을 위해 마련된 면접 복장, 대여, 헤어 및 메이크업 컨설팅 부스에는 들뜬 분위기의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간편한 차림으로 와 면접 복장을 고민하던 김호 씨는 머리도 정리해주고 정장을 대여해줘서 깔끔한 외관으로 면접을 볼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취준생들은 증명사진 촬영, 퍼스널 컬러 진단, 면접 헤어, 메이크업 컨설팅 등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취업 자신감을 다졌습니다. 특히 퍼스널 컬러 진단 부스는 긴 줄이 늘어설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퍼스널 컬러 컨설팅 부스 담당자는 본인에게 어울리는 색상이 다 다르고 지금 진단 중인 구직자는 밝은 계열이 잘 어울린다며 퍼스널 컬러를 참고해서 면접 복장과 메이크업을 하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